반가워요 친구야, 축복해요 친구야. 만나서 정말 반가워, 만나서 정말 반가워. 반가워요 친구야, 축복해요 친구야. 만나서 정말 반가워, 만나서 정말 반가워. 너의 이름이 참 좋아, 너의 미소도 참 좋아.
맛있는 간식은 예배가 끝나고 먹어요. 장난치거나 떠들지 않아요. 장난감도 지금은 안 돼요. 깨끗한 얼굴로 단정한 옷을 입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쁜 마음과 멋진 자세 준비되었나요? 예배를 시작해요.
안녕, 안녕, 친구들. 안녕, 안녕, 전도사님. 오늘 다시 만나 반갑습니다. 안녕, 안녕, 친구들. 친구들과 전도사님 인사할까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우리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과 함께 신나게 찬양하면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우리 기쁜 마음으로 일어나서 찬양할까요? 일어서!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우리 매일매일 찬양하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되길 바래요.
아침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저녁에도 찬양, 랄라랄라 찬양해. 나의 입을 열어 찬양해. 나의 맘을 열어 찬양해. 매일매일 하루 종일 랄랄라 찬양해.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예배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찬양하는 이 시간 행복한 시간, 기뻐서 뛰어요, 신나서 뛰어요, 춤추며 뛰어요, 찬양하며 뛰어요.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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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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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의 선한 목자 되시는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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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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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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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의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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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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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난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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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의 멋진 친구 되시는 예수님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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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예수님 사랑해요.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눈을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할렐루야! 영신교회 영유아부 친구들과 우리 사랑하는 가정들 한 주간도 평안하게 잘 보냈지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항상 행복하고 건강한 그런 가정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이에요. 오늘 말씀을 잘 읽어보면서 성령님을 만난 사람들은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지 함께 말씀 들어볼게요. 우리 사랑하는 영유아부 친구들 준비됐나요? 자, 그럼 하나님 말씀 읽고 함께 시작해 볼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고쳐 주었어요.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말씀. 아멘.
오늘은 두 명의 사람이 나와요. 짜잔! 누구일까요? 바로 베드로와 요한이에요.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이 어딜 가고 있을까요? 맞춰볼까요? 맞아요. 오늘 바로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가고 있어요. 성전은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교회랑 같은 곳이에요. 그런데 성전에 가는 길에 누구를 만났을까요? 작은 소리가 들리네요. 한번 귀를 쫑긋 세어볼까요? 무슨 소리가 들리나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돈 좀 주세요. 배가 너무너무 고파요. 어떤 아저씨가 성전 문 앞에서 도와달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어떡하죠? 배도 너무너무 고프고 세상에 걷지를 못하나 봐요. 일어설 수가 없어요. 이 아저씨는 어, 태어나면서부터 걸을 수가 없었대요. 베드로와 요한은 걷지 못하는 이 아저씨를 봤어요. 우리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베드로와 요한은 아저씨에게 점점 다가갔지요. 우리가 당신에게 어떤 도움을 줄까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우리에게는 은이랑 금 같은 많은 돈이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당신에게 줄 수 있는 것이 있어요. 그게 무엇일까요? 냠냠냠냠 맛있게 먹을 것인가요? 아니면 재미있게 가지고 놀 장난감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 짠! 예수님이에요. 우와, 우리 예수님이세요. 우리가 당신에게 예수님을 만나게 해드릴게요. 예수님을 믿고 일어나 걸어보세요. 이렇게 외쳤어요. 이 아저씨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베드로는 걷지 못하는 아저씨의 손을 잡고 일으켰어요. 예수님을 믿고 일어나 보세요. 일어서! 우와! 이야, 예수님을 믿고 일어났더니 세상에 다리에 힘이 생겨서 번쩍 일어날 수가 있게 되었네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야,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 너무 멋진 분이셔. 우리 예수님 때문에 내가 일어날 수 있게 되었어. 예수님이 고쳐주셨어요. 아저씨는 너무너무 기뻐서 열심히 열심히 찬양했어요. 성전 안에 있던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물어봤어요. 누가 당신 다리를 고쳐주셨나요? 베드로와 요한인가요? 아니에요. 바로 우리 예수님이에요. 와, 우리 예수님을 믿으면 이렇게 놀라운 일이 생겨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을 믿나요? 오늘은 성령 강림 주일이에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셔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셨지요. 우리가 성령님을 믿으면 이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을 꼭 만나는 주일이 되기를 기도할게요. 베드로와 요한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병든 사람들을 고쳐줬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널리 널리 전했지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멋진 예수님을 전하는 귀한 삶이 되길 바랄게요. 우리 두 손 모아 기도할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가 예수님을 믿으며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해주세요. 항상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시죠?
아멘.
연약한 나의 맘 다시죠. 나의 맘 주님.
집콕놀이, 오늘은 예수님을 믿고 성령님을 만나서 못 걷게 된 아저씨가 다리에 힘이 생겨서 걷게 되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외치면서 재밌는 만들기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오늘 성전 앞에 앉아 있었던 아저씨가 있어요. 팔과 다리를 만들어서 한번 붙여볼까요? 우리 친구들 사다리 접기 할 수 있나요? 전도사님 따라하면서 함께 접어봐요. 앞으로 접고 뒤로 접고 앞으로 접고 뒤로 접고. 자, 하나, 두 개. 이번에 한번 길게 접어봐요. 짜잔. 사다리가 네 개가 생겼어요. 이제 여기다가 팔다리를 한번 붙여줄게요. 불을 발라서 다리, 이야, 걷지 못하게 되었던 아저씨의 팔다리가 생겼어요. 우리 한번 친구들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요. 크게 외쳐볼게요. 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세요. 하나, 둘, 셋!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세요. 점프! 우와! 아저씨가 이렇게 뻘떡 일어나게 되었어요. 아픈 병도 고쳐주시는 예수님을 믿으면서 살아가는 멋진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될게요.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가 친구야, 너를 축복해. 안녕 친구야, 다음에 또 만나. 잘가 친구야, 너를 축복해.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님 우리 지켜주세요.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돌봐주세요. 주님의 사랑으로. 주님의 사랑으로.